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18일 알뜰 실버타운 관련 뉴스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의 노인복지관 분관이 8월에 문을 연다는 기사입니다. 제주에는 제주시와 서귀포에 한 곳씩 노인복지관 두 곳이 있는데, 제주시에 있는 제주도 노인복지관이 인원이 많아서 추가로 분관을 설치를 한 것입니다. 동문 로터리 인근 건물 2, 3층을 빌려가지고 노인복지관 분관을 개원합니다. 노인복지관뿐만 아니라 고령자 복지주택 및 복지시설 확충에 대해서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 알뜰 실버타운은 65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주거와 복지서비스를 함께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저층에는 건강, 생활지원, 문화활동, 재가 서비스 등 고령자 친화형 프로그램을 위한 사회복지시설이 들어가고요. 상층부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주거시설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제주도에는 현재 아라주공 아파트 단지 내에 유휴지 818제곱미터에 24호 노인주택을 짓고 있고요. 이곳에 노인복지관도 함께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화북 상업지역에도 알뜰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 100호를 건설하고 노인복지관과 여러가지 복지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아라와 화북 두 지구에서 현재 알뜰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 경주에 있는 영구임대주택 103호입니다. 이것이 알뜰실버타운입니다. 위치도와 조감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1, 2층에 노인복지관이 만들어지고 그 위에 어르신들을 위한 아파트가 만들어집니다. 이곳은 경주시 안강읍에 위치한 영구임대주택인데 26제곱미터로 103호가 공급이 됩니다. 만 65세 이상 무주택 어르신들께 제공되는 것이고요. 공빠가 말씀드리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모집 일정을 보겠습니다. 7월 말 공고를 하고요. 8월에 신청 접수한 다음에 11월에 당첨자 발표를 하고 내년 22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공고가 아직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7월 말 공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주소지가 경주로 되어 있으면 이곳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시세의 거의 30% 수준으로 공급하는 주택으로서 최장 50년까지 어르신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 경주에 관련된 알뜰 실버타운에 대한 기사를 한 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내남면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들어서는데 2024년까지 100세대를 건립하기로 추진 중이고요. 건립 예정지 모습입니다. 경주시는 국토교통부 주관하는 2021년 고령자 복지주택 공모사업의 대상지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 안강읍에도 선정이 되었고요. 2020년 경주 황성동에도 선정이 되었는데 이곳 경주시 내남면에도 선정이 되어서 3년 연속 공모사업에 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7월 달부터 해서 내년, 내후년 3년 연속 경주시에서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이 제공되기 때문에 경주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경주에서 살고 싶은 어르신들은 경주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국비 123억을 지원받아서 총 사업비 164억으로 100세대 규모 고령자 복지주택을 건립합니다. 한 채당 1억 6,400만 원이 드는 거죠. 해마다 국토부에서는 10여 곳 정도 고령자 복지주택을 선정하고 있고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는 이 고령자 복지주택의 건설과 주택 운영을 맡고 있고요. 다른 알뜰 실버타운도 LH에서 건설하고 시에서 노인복지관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주에서는 두 지구, 아라지구와 화북지구에서 현재 알뜰 실버타운이 진행되고 있고요. 경주시에서는 안강읍, 황성동, 내남면 3년 연속 선정되어서 앞으로 3년 동안 모집을 할 것입니다. LH에서는 건축을 담당하고 아파트를 관리하고요. 해당 시에서는 복지관을 운영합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지고 있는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을 많은 어르신들이 관심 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노후 주거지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